자, 2023학년도 한양대학교 자연논술 오후 2의 문제 2-1번 같이 봅시다. 자, 함수 fx가 주어졌네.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뭐야? 밑조건, 진수조건 같은 것들 파악해야 되겠지. 왜 그러냐면 로그 나왔잖아. 그러면 이 함수는 x가 마이너스 알파보다 큰 실수일 때만 정의되어 있다는 정도는 쉽게 확인할 수 있겠네. 그러면 분모도 자연스럽게 0이 아니니까 별로 문제가 없다는 거 알겠지? 자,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자, 합성함수가 2분의 1이 되는 게 몇 개야? 실수 중에는 서로 다른 거의 개수가 두 개인 거 찾아야 되잖아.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알파값 찾는 거잖아. 그럼 항상 하는 게 대수로 풀래, 기하로 풀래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, 다항분의 로그 방정식은 한 번도 배운 적이 없거든? 근데 그걸 심지어 합성까지 해놓고서는 대수로 풀겠다라는 건 내 생각엔 도무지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인 것 같아. 맞지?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? 기하로 가야겠네? 그러면 그래프 그릴래? 아니면 거리나 각도나 넓이 같은 기하학적 요소에 초점을 맞추려 생각하면 당연히 그래프 그리는 게 여기서는 좋지 않을까? 그러면 항상 하는 말인데 이거 합성돼 있잖아. F 두 개를 동시에 생각할래? 어려우면 하나씩 하는 게 기본 아니야? 그러면 y는 fx의 그래프를 그려서 걔를 이용해서 얘의 실근이 언제 두 개가 되냐 이걸 찾아주면 되지 않을까? 그러면 y는 fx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미분 가능하다면 미분하면 되는데 얘는 미분 가능하잖아. 미분합시다. 그러면 얘는 미분하면 이렇게 되지 않나? 그러면 나는 원하는 게 뭐냐면 그래프 그릴 거면 f'x의 부호조사해야 되니까 f'x는 0의 실근 구해야겠지. 그럼 공통 부분을 묶는 게 되게 중요한 아이디어잖아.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이 범위 내에서 얘는 무조건 양수니까 절대로 0이 될 리는 없다고 생각하거든? 그러면 얘가 언제 0이야? 이걸 생각해보면 실근이 기준이니까 ln의 x 플러스 알파가 1이 될 때고, 이거 언제 하면 x 플러스 알파가 2일 때 아니야? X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x가 2 마이너스 알파일 때인데 x가 더 커지면 얘는 증가함수니까 얘가 음수 되겠지?
얘가 2-알파보다 작으면 이게 양수니까 전체도 양수 되겠지? 이거 가지고 증감표 그리면 끝나는 문제 같은데? 그러면 마이너스 알파에서 시작해서 2 마이너스 알파를 지나서 양의 무한대로 가면 되겠네. 그러면 f'x는 이때가 0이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맞지? 그리고 쟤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? 여기다가 2-a 집어넣으면 2분의 1 되겠네. 양의 무한대로 보내면 여기 나와 있잖아. 다항분의 로그가 0이라고. X가 무한대로 가면 x-알파도 무한대로 가니까 사실 0이라는 걸 논술이라서 알려준 거겠지? 그러면 마이너스 알파의 좌극한으로 가면 어떻게 돼? 얘는 0 플러스 갈 거고 얘는 어떻게 되냐? 마이너스 알파의 좌극한이면 얘는 음의 무한대 되겠지? 그럼 여기는 사실 음의 무한대겠네. 물론 마이너스 알파라고는 하면 안 되고 마이너스 알파의 우극한이라고 해줘야 맞는 말이겠지? 됐니? 그러면 쓸데없는 거 지우고 증감표 얻어냈으니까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네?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? 여기가 x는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면 얘는 요렇게 해서 그래프가 올라오지. 어디까지 올라와? 2 마이너스 알파. 여기는 이렇게. 여기서부터 내려가지? 어떻게 해야 돼? 0에 가까워지지만 0이 되지는 않을 거 아니야? 그러면 0으로 수렴하지만 실제로 x가 무한히 커질 때 얘가 0이 되지는 않을 거야. 얘가 0이 되지는 않을 거 아니야. 왜 그러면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니까 0보다는 클 거라고. 그러면 끝났지. F의 x가 2분의 1이라는 건 x가 2-알파라는 거랑 필요충분 조건이잖아? 그러니까 f의 f의 x가 2분의 1이라는 건 뭐랑 필요충분 조건이야? Fx가 2-알파랑 필요충분 조건이라는 거네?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라는 건 얘를 만족하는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라는 말이겠지? 그러면 그래프 이용하기로 했으면 y는 2-알파의 그래프와의 교점이 두 개니까 어디밖에 안 돼? 이 사이밖에 안 되지 않나? Y는 2-알파가 이런 식으로 존재해야 된다고. 그러면 끝났네.
2-알파가 0보다 크고 2분의 1 사이라는 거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겠지? 우리가 원하는 거 알파니까 얘를 알파에 대한 식으로 풀어주면 이렇게 된다는 걸 굉장히 쉽게 알 수 있겠다. 그러니까 언뜻 보면 함수 자체는 조금 생소하게 생겼지. 이게 사실 평행이동만 안 된 함수였어도 조금 더 편하게 풀 수 있었을 텐데 어쨌든 평행이동이 되어 있는 함수를 또 합성까지 하니까 조금 생소한 형태로 보이기는 한다고. 근데 늘 풀던 대로 풀면 이거 대수로 풀기에는 다항분의 로그 방정식은 배운 적이 없으니까 기하가 더 먼저겠다. 그러면 여기서는 그래프 그리는 게 좋겠네? 그랬을 때 두 개 동시에 그릴 거야? 그러면 하나씩 하는 게 좋겠지? 그럼 그래프를 그려놓고 해석을 하기만 하면 사실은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될 것 같아. 됐니? 그러면 이 문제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.